오늘도 삽질닷컴을 방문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건물 주변 정리가 되겠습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천장 대마가 날 뻔했어요. 지금 이 건물 주변 정리, 이렇게 폐기물 앞에 있는 보이는 폐기물도 치우고, 지금 이 H빔 그 토리판 보강 H빔을 절단해서 없애버려야 되는데, 지금 그 전에 한 2, 3일 전에 소장님이 맞춰놨거든요. 고물상에 전화해서 오늘 그 산소 용접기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이제 일당도 주고 이 H빔을 잘라가지고 자기네들 이게 부수입으로 잡으면은 그게 이제 이게 경제가 맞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잡아놔가지고 장비도 잡고 오늘 잡고, 그래서 내가 이제 통화하는 것도 다 들었는데 고물상에서 갑자기 빵꾸를 낸 거예요. 지금 어저께 전화 안 해가지고 오늘 안 했는 줄 알고 <laughs> 이게 이제 안 왔다는 겁니다. 그럼 전화를 해보던가 해야 되는데 이건 무조건 이게 안 온 거예요. 다른 일정이 바빠서 그런지 어떻게 착오가 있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은, 이 건설 현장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니다 보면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아주. 예, 현장에서 이게 뭐가 안 돼서, 장비가 안 돼서, 장비는 되는데, 장비는 거의 이제 말썽 부릴 일이 없어요. 거의 이제 인력이나 이런 식으로다가 이 의뢰한 사람들, 이런 쪽에서 이제 많이 그 캔슬을 내고 대마를 많이 냅니다. 그 피해가 이제 장비까지 오는 겁니다. 네, 소장님.
이쪽 900 안 나오겠는데?
예?
900 안 나오겠는데?
<clears throat> 900가 안 나오겠어요?
빔인데 조금만 더 깨주면 안 돼요?
그거 저거잖아요.
아니, 빔이 아니라 CIP 아니라 헤드.
CIP. 예, 예.
이거 우리 이거, 헤드, 높이가 400에 폭이 600짜리 헤드고 밑에가 CIP 빔이거든.
헤드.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빔 자리만 좀 더 깨주면 안 돼.
예.
그거 안 나와. 900 안 나와.
빔 자리만 깨서 될 거 아닌데, 그러면 그거 빔을 잘라버리고, 일단은 잘라버리고, 그 헤드, 그 CIP 헤드를 전체적으로 다 깨야죠.
이게 이쪽 구간만 좀 하면서 좀 해주면 안 돼? 그 빔, 아, 이거 안 나오는데 900 안 나와, 저거.
지금 저거 깰 수가 없는데. 그 자리만 깨서 될 일이 아니잖아, 지금.
그게 그 라인 있잖아요.
그 자체를, 그 헤드 부분을 다 깨버려야지.
그냥 깨야 될 것 같은데.
예. 헤드 부분을 다 깨버려. 잘라가면서 그거 깨야 된다니까. 그 잘라가면서 깨야지. 일단은 내일 그러면 레벨을 한번 찍어 보시던가. 그거, 예.
내가 대충 보니까
안 나와요? 레벨이? 아니, 거기 그쪽을 좀 올리면 안 돼요?
위에 가서 드라이 창 하나 있잖아요.
예.
드라이 창이 있어요. 밑에 뚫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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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왼쪽에. 그 환기창이거든. 그 밑으로 흙이 차야 되잖아.
예, 예.
그러니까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깊이상은 깊은데 이 안에 드라이창 3600에 800짜리 드라이창이 뚫려 있어요.
예, 예. 네.
그럼 밑으로 흙이 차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 밑으로 구배를 잡아야 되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아니면 빗물받이 앉힐 거 아니에요? 사각에다가, 건물 내구퉁에다가. 빗물받이. 그 빗물받이 밑에를 잘라가지고 내려앉히고, 그 다음에 밑에 공구를 쳐가지고 그 파이프를 위로 올리지 뭐.
공구리 안 칠 거야. 진짜 흙 해가지고 벽돌 개가지고 저거 흙으로 심해서 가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돈이 뭐 남으면 하는데 지금 마이너스 들었었는데 지금 그래서 아, 제가 안 나오면 진짜 큰일 나네 저거. 아, 오늘 시기 왔어야 되는데.
아, 오늘 고물상이 왔어야 돼요. 그러면 아주 깔끔합니다.
아니, 내가 저기 인천 애들 시키려다가 지들이 한다 해서 그때 일꾼 놔둬버렸더만.
예. 예.
가면 화물차
약속을 이렇게 해놓고 안 오면 난감해, 이거. 일단 요거 폐기물을 싣고 한번 레벨을 한번 다시 봐요. 이따가 스타프가 없죠? 레벨기.
그렇지. 집에 갖다 놔버렸지. 내 백이 뭐 분실했다니까. 아니, 새끼는 오늘 무슨 소리 가지고 뭐 빌려줘. 얘를 싹 가져와 버려. 처음 봤어.
예.
내가
그 지금 저게, 아, 난감하네, 저거. 주위를 깨도, 그 헤드 부분을 다 깨버려야지 그게 가지. 만약에 레벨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산속으로다가 계속 불어내야 돼. 그러면 헤드 부분에 있는 그 철근이고 뭐고 다 불어내야 될 거 아니야.
헤드는 없고, 여기 내가 코너 내가 밴드 있잖아요.
예. 예.
밴드 감아놓은 거거든, 지금. 아, 내가 다시 한번
예. 아유, 지금 고물상에서 사람들 그 산소용지 갖고 온다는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지금 이게 난감한 상황이 <laughs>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지금. 그 사람들이 와서 산소용접기로 다 절단해주면은 이 CIP 부분도 깨서 레벨을 보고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이 설비 라인이 돌아갈 텐데 그게 지금 안 돼가지고, 아, 이거 여러모로 난감한 상황이, 소장님께서 난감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가지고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네요. 이 건설 현장에서는 이런 경우가 보통 아주 그냥 가끔가다 발생합니다. 아, 아까 어디까지 말씀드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말이 새가지고 그렇습니다. 오늘 다뤄볼 내용은 굴삭기 직업 이미 오래전에 그 서비스 산업이다 라는 주제로 한번 다뤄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작업 진행이 안 돼서 잠깐 이제 이렇게 영상을 켜고 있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장비 일을 할 때는, 그 전에 장비가 귀했던 시절에는, 이 장비가 가볍던 시절에는 그 먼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소비자하고, 소비자라는 것은 특히 이제 그 고객이죠. 고객 입장에서는 항상 부족한 면이 있고, 장비 입장에서는, 장비기사 입장에서는 거기까지만 해주는 걸, 어느 선까지만 해주는 걸 원했기 때문에 항상 그 분쟁의 요소가 많이 발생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돈 받을 때나 일 끝나고의 그 관계, 이런 부분이 참 그 애매했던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입장에서 역지사지로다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서 이 한 발짝 앞서 이렇게 장비 작업을 마무리를 해주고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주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부터 이제 그 고객의 입장이, 고객의 얼굴이 틀려지고 아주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부터 이제 그 서비스 산업이다라는 것을, 굴삭기도 서비스 산업이다라는 것을 이제 머리에 두고 살았던 기억이 나요. 그게 이제 항상 머릿속에 들어 있어서 그 이제 삽질닷컴 멘트, 오늘도 삽질닷컴을 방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하고 이게 자연스럽게 나왔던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 전에 그 개발도상국 지위 때는 뭐 그 2차 산업이 발달했던 때에는 이 취업문이 원체 많았기 때문에 어디 가더라도 취업이 됐던 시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몇 년 전까지만 이렇게 해서 아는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거나 주위 사람들이 이게 장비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면은 장비를 왜 하느냐, 차라리 공돌이를 해라, 이런 경우도 내가 많이 이렇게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은, 공돌이를 학교 졸업하고 공돌이를 해서 30년을 공돌이 생활을 했다 그러면은 그 공돌이가 30년 후에까지도 공돌이가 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30년 후에는 그 사람이 공장장도 될 수 있고 아니면 그 업체의 사장이 될 수도 있던 겁니다. 그만큼 이제 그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직급 체계도 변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연봉 체계도 많이 변했고, 또 사회적인 지위 체계도 많이 이제 누리고 살았을 거예요. 만약에 공돌이 생활을 했다 그러면은. 근데 이 장비 생활은 그게 아닙니다. 그 어저께 배운 사람이나 10년 배운 사람이나 20년 한 사람이나 그 일당 체계가 똑같단 말입니다. 거기서 오는 그런 불합리한 점 때문에 그 의뢰하는 사람들, 이게 장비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식으로 우스갯소리로다가 이렇게 차라리 공돌이 생활을 하라, 이렇게 비유해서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워낙 취업이 잘 됐던 시기니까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 지금은 또 이제 3차 산업, 4차 산업 이렇게 산업이 다변화될수록 이 취업문 자체가 원체 좁아지고 여러 가지 대체 수단들이 이제 일을 하게 되면서 취업문이 많이 좁아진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야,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 배우는 입장이니까 여러 가지 그 진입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항상 머리에 서비스 산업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두고 현장에 가서 임하기를 아주 당부드리는 말씀 차원에서 이렇게 주저리 해봅니다. 그 불합리한 점이 그 장비하면서 불합리한 점은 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 식으로다가 그 일머리 차원도 그렇고 어저께 한 사람, 오늘 한 사람, 뭐 10년, 20년 한 사람에 따라서 경력 차이, 또 사람 성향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일머리, 현장 운영 능력, 그리고 현장 일양 죽이는 거 여러 가지 그 많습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그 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면은 꼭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